어느새 12월입니다. 연말이면 새로운 철도 노선이 개통하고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는 신선으로의 이설이 많습니다. 그만큼 열차 운행도 많이 바뀌죠. 개통과는 반대로 사라져가는 곳도 있습니다. 특히나 올해 12월에는 총 3가지 열차가 사라지는데요. 광주 송정역에서 광주역까지 이어주는 광주선 셔틀 열차, 동해선 포항에서 영덕 구간을 달리는 RDC 무궁화호, 그리고 10년을 훌쩍 넘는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온 영동선 바다열차까지 모두 올해 12월을 마지막으로 사라집니다. 특이한 건 이 열차들이 승객이 적어서 또는 적자 때문에 운행을 중단하는 게 아니라는 점이죠. 심지어 동해를 끼고 달리는 바다열차는 겨울철 성수기와 운행 종료 소식을 맞아 매진 행렬이 계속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열차가 사라지면 다른 열차로 역할을 넘겨주는 게 보통인데 이 열차들은 대체되지 않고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없어집니다. 동해선 포항에서 영덕 구간은 다니는 열차 자체가 없어지죠. 어떻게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건지, 이 열차들은 왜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지 같이 알아봅시다. 안녕하세요, 전차라떼입니다. 운행을 중단하는 새 열차를 보면 생긴 게 거의 비슷합니다. 왜일까요? 사실은 이 차들이 원래는 같은 차였기 때문입니다. 1990년대에 현재 코레일의 전신인 철도청에서는 서비스 향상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과천선이나 분당선, 일산선처럼 일기 신도시와 서울을 이어주는 수도권 전철도 개통시켰고요. 중간에 외환위기 등으로 많이 미뤄지긴 했지만 기존 철도 노선들의 복선 전철화를 본격화한 것도 이 90년대였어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경의선이나 중앙선, 경춘선을 수도권 전철로 만들기 시작한 게 바로 이때죠. 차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전까지는 늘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했던 시대였습니다. 전철에 승객이 많아서 출입문 창문이 깨져나갈 정도였지만 열차를 타는 것만으로도 다행인 세상이었죠. 하지만 90년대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경제 수준이 올라가면서 어떤 면에서든 양뿐만 아니라 질도 따져야 되는 세상이 됐거든요. 지금은 KTX, ITX 등의 알파벳 타이틀을 단 열차들이 운행하지만 90년대까지 우리나라 철도는 새마을호, 무궁화호, 통일호, 비둘기호 이렇게 4등급의 열차로 운행을 했습니다. 이 중에 모든 역에서는 가격정차 역할을 가장 낮은 등급인 비둘기호 열차, 나중에는 이 역할을 통일호 열차가 담당했는데요. 문제는 이 두 등급에 사용되는 객차들이 낡아도 너무 낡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철도청에서는 차량 제조사인 대우중공업과 손을 잡고 디젤을 연료로 하는 동차를 만들게 되는데 이게 CDC라고 부르는 디젤 동차입니다. 1996년부터 1999년까지 제작된 이 차량은 통일호 등급으로 운행을 했습니다. 그러다 2004년 3월을 마지막으로 통일호 등급 자체를 폐지하면서 통근열차로 이름만 바꿔 달게 되죠.
현재의 관점에서 보면 아니 환경에도 안 좋고 연료비도 많이 드는 디젤차를 왜 쓰지? 전기를 쓰는 전동차를 뽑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요. 그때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전동차는 전차선에서 전기를 공급받아 주 전원 장치를 돌려서 가동됩니다. 그런데 90년대만 하더라도 수도권 전철 운행 구간을 제외하면 전철화가 된, 그러니까 전차선이 깔려있는 곳이 얼마 없었어요. 경의선이나 경춘선은 물론이고 심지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이용객이 많은 경부선조차도 수원에서 부산까지는 아예 전차선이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유일하게 쓸 수 있는 건 디젤 차량이었고, 또 중단거리를 달리면서 앞뒤에 운전실이 있어 방향 전환이 용이한 동차를 도입하게 되었죠. 내부는 과천선과 분당선 전동차의 디자인을 참고했고, 출입문에는 저상홈에 대응할 수 있도록 계단을 설치했습니다. 통근열차는 2000년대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전국 곳곳에서 완행열차의 역할을 수행했고 많은 사람들이 이용했어요. 그런데 환경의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전국적으로 국도 개량이 이뤄지고 지방에서는 자동차 이용이 많아지면서 지방 기차역들의 수요가 점점 줄어듭니다. 코레일에서는 적자 해소를 이유로 2000년대 중반을 전후해서 시골 간이역들을 대거 정리하죠. 한꺼번에 100개가 넘는 역의 여객 영업이 중지되기도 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승객이 탈 수 있는 기차가 없어진 거죠. 고유가가 지속되면서 디젤 동차를 굴리기 위한 비용은 점점 뛰는데 통근 열차는 제 표값이 저렴했기 때문에 수지를 도저히 맞출 수가 없었어요. 규정상 자유석 기본 요금이 1,400원이라 이것도 싼데 환승 할인이 되는 시내버스와의 경쟁 때문에 1,000원으로 가격을 내렸죠. 손님을 입석까지 가득 차게 태워야 본전이란 얘기도 있었고요. 오죽하면 CDC라는 차량 이름을 싸다싸라고 부르기까지 했고요. 게다가 통근열차 운행 구간 중에서 가장 승객이 많았던 경의선과 경원선은 많은 구간이 수도권 전철로 바뀌면서 다니던 차들이 하루아침에 실업자 신세가 됩니다. 아직 수명은 한참 남았는데 굴릴 노선이 없는 거죠. 그래서 차량을 개조해서 무궁화호로 승격시키기도 하고 아예 관광열차로 개조하기도 해요. 무궁화호로 개조된 차는 RDC라는 차종으로 주로 영남 지역을 위주로 다녔고요. 2018년에 개통한 동해선 포항에서 영덕 구간도 이 차량이 운행을 해왔습니다. 관광열차로 개조된 건 2007년에 운행을 시작한 바다열차가 최초이고 그 외에는 DMZ 트레인이 있었죠. 전차선이 있어야 하는 전동차나 전기기관차와는 달리 디젤 동차는 연료만 넣으면 어느 구간이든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투입되었습니다. 바다열차의 경우 동해역에서 삼척역까지의 일부 구간이 전철화가 되지 않은 구간이고 동해선의 포항에서 영덕 구간도 전철화 공사가 끝나지 않아서 현재까지는 디젤 차량만 굴릴 수 있는 상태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이렇게 오랜 기간 굴려온 디젤 동차들이 올해 모두 임무를 마치고 은퇴합니다. 법적인 내구연한이 존재하던 당시에는 디젤 동차는 수명 20년을 전제로 했습니다. 이 차들은 1996년부터 99년까지 제작된 차량이고 지금도 이미 노후화가 심한 상태라 은퇴가 불가피한데요. 문제는 CDC 디젤 동차가 나온 이후 코레일에서 디젤 동차를 뽑은 적이 없어서 디젤 동차라는 카테고리 자체가 사라진다는 거죠. 바다열차의 경우 꾸준한 인기가 있었던 관광상품인 만큼 코레일에서 운행구간 지자체인 강릉시, 동해시, 삼척시 측에 신규 차량 제작 비용을 반씩 나눠서 부담하자고 했지만 이 합의가 잘 되지 않아서 신규 차량 제작 도입이 무산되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건 광주선의 통근열차도 마찬가지였죠. 2015년 호남고속선 개통에 맞춰 광주 지역의 KTX 정차역을 광주 송정역으로 일원화했습니다. 그 전까지 광주역에서 KTX를 이용하던 사람들은 광주 송정역까지의 거리가 멀어서 가기가 불편했기 때문에 광주시의 비용 부담으로 광주역과 광주 송정역을 잇는 셔틀 열차가 2016년부터 운행되었습니다. 처음엔 RDC 차량으로 무궁화호로 운행하다가 2020년부터는 통근열차로 바꿔서 운행해왔죠. 그동안 광주시에서 1년에 15억 원의 예산 지원을 해왔다고 하는데 차량이 노후화되면서 광주시에서는 EMU 150, 지금의 ITX 마음 투입을 요청했지만 연간 부담금이 60억 원으로 뛰고 승차권 가격도 기존에는 마을버스보다 저렴한 1,000원에서 ITX 마음 기본요금인 4,800원으로 올라 편익이 크지 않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결국 광주시에서는 셔틀 열차의 운행 종료 안내를 달았습니다. 어찌 보면 제일 황당한 건 동해선의 포항 영덕 구간입니다. 같이 비전철화 구간이었던 대구선 하양에서 동해선 일광, 포항까지의 구간은 2021년에 대거 신선으로 이설되면서 전철화 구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포항에서 영덕 구간만 비전철화 구역으로 섬처럼 남은 겁니다. 삼척까지의 연장과 함께 여기도 전철화가 완료될 예정이긴 하지만 현재로서는 이 구간을 달릴 수 있는 디젤차가 없어지면서 개통 5년 만에 열차 운행이 올스탑되는 희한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물론 전철화 공사가 완료되고 ITX 마음 같은 전동차가 들어오게 되면 해결될 문제이긴 하나 최근 들려온 소식에 따르면 포항에서 영덕까지 대체 버스를 운행한다고 합니다. 이번 전차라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